자기 눈썹 뭐 묻었는데?
뭐 묻었어요?
네, 눈썹 이렇게 눈썹 했습니다.
완전 잘 됐네. 지금 진짜 멋있어. 지금 완전 대박이야.
더, 더 칭찬해봐요, 빨리. 빨리.
끝.
아! 더 칭?
아, 진짜, 진짜 여기 옆에서 봤을 때 각도가 대박이라니까. 이렇게 찍어야 돼, 진짜.
자, 보세요.
아, 근데 진짜 아까보다 훨씬 멋있어졌다.
맞아요?
응,
아까보다 훨씬 멋있어졌어요?
응.
데이트 한번 할까요? <laughs> 제가 호피퍼를 입고 직접 사람들 많은 데 가서 헌팅 해볼게요. <laughs> 호피퍼 입은 남자한테 번호를 주나?
상처받는 거 아니야? 뭐, 번호 안 줘서?
네? 아, 뭐 어때? 안 받으면 최선.
번달번줌.
네?
번달번줌이 뭔지 알아요?
뭐야? 그게?
몰라?
네.
와, 완전 진짜.
그 제가 얼마나 인싸 용어를 모르는지 자, 해, 해보세요.
아, 번달번줌.
번달 번중 맞춰보겠습니다. 번호 달랬을 때 번호 오케이 다시 번달 번중 번 번달 번중 번달 번중 약간 무슨 약간 중국집 이름 같기도 하고 번달 번중. 번호를 달래면 번호를 안 준다.
비슷했어.
어?
진짜 거의 한 팔십 퍼센트 맞췄어.
어? 그럼 번호를 안 줄 가능성이 높다.
땡.
그러면
번호 달라고 하면 번호 줌,
아, 그게 번호 달라면 번호 줌. 아, 그게 번달 번중.
별 다 줄.
별다질?
별 다 줄.
별다줄? 별도 따줄게. 아님? 아, 진짜 아니야? <laughs> 아니야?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? 아니야? 아, 이거 완벽하게 정답인 줄 알았네. <laughs> 별다줄?
아니야.
별, 앞, 앞 글자만. 별, 별걸 다 줄?
별걸.
별거 다 주, 주네? 줄래? 줄까?
별걸 다 줄여.
별걸 다 줄여? 아, 별거 다 줄인다고? 그래서 별 다 줄. 별거 다 줄여.
갑통알.
별 다 줄. 갑,
갑통알.
갑통알? 갑통알? 어? 갑옷도 통과할 알통.
뭐래?
아, 통과 못할 알통. 아니야? <laughs> 죄송합니다.
아니요.
해창 인생. 보여줘야겠네, 진짜 이 사람들이. 나쁜 맛. 알통을 보여줘야 돼. 갑, 갑자기, 갑자기 통화가, 통화할 때 알이 부족해?
한 번만. 어.
<laughs> 아닌가? 그거 알죠?
와,
나, 난 알아. 알, 알 쓰던 애들 알아. 난 알잖아.
와, 저 추억.
삼십 대 다 알 썼잖아. 그러면 모르겠어요, 진짜. 그건 진짜.
갑자기 통장 보니 알바해야겠다.
아, 갑자기 통장 보니 알바해야겠다. 갑통알. 와, 미쳤다. 그런
오도오대오.
오도 오대오? 오도 오대 오대오?
오도오대오.
나 진짜 그런 게 있단 말이야? 또 태어나 처음 들어봤는데 오도 오대오? 오 오도 오 이대호는 아는데 롯데 야구선수. 오 인사?
인사.
오셨습니까 대장님? 아 오늘도? 오늘도! 오, 오, 오. 아니야, 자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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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? 처음에 오다? 오.
오도 오대오.
오도 오대오. 오늘도, 아, 오늘도! 오도, 오, 오늘도, 오늘, 아, 오도 오대오가 줄임말이 아니에요?
줄임말은 아니에요. 응.
오도 오대오.
어?
모르겠어요.
뭐 방금 뭐 한 거예요?
<laughs> 그냥 그렇게 인사한다는 거 아니에요? 인사말이라며.
맞아요.
맞아요? 오도 오대오 이렇게 하는 게 인사야?
어서 오세요.
아, 그게 왜 오도 오대오예요?
몰라요. <laughs> 그렇게.
진짜 그게 있어?
응. 저또지.
저또지?
저또지.
저또지? 저것도 지랄하네. 맞아?
어떻게 알았어요?
역시 나왔어.
어떻게 알- 알고 있었죠?
아, 진짜 몰랐어.
뭐야, 나 이거 못 맞출 줄 알았는데.
아, 진짜 나 소름. 근데 지랄, 지랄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
대박이다. 오, 우와.
저것도 지랄하네. 역시 나 인, 인싸.
대박인데? 해시태그 마지막.
있잖아요.
응.
샵 G.
샵지? 샵하고 지?
어,
그것도 인싸 용어예요?
응.
샵지? 샵 G. G가? G. 샵하고 G? 샵, 샵지? 삽질하라네? <laughs> 맞아, 맞아? 맞아? 삽질하라네 맞아요? 아니야?
뭐 뭔데?
시아버지.
시아버지? 그게 시아버지예요?
샵 G.
샵지가? 다른 거, 다른 거.
와,
대박. 또 있어요?
딴 거?
저, 아, 예.
너무 재, 재밌죠.
어.
솔직히 내가 엠씨 아니에요?
어, 맞아. <laughs> 오늘의 초대 엠씨. 난 말이야?
아, 진짜 좀 그렇네.
나도.
난 이게
제일, 제일 신기했던 최최차차.
뭔데, 뭔데? 최최차차? 최최차차. 최최차차? 그것도 줄임말이에요?
응.
무슨 약간 기합 소리 아니고? 최최차차! 인싸용어 진짜 그것도?
응.
최최차차? 최강창민. 어? 맞지?
아닌데요?
아니, 아니야. <laughs> 동방신기.
진짜 너무 옛날 스타일.
동방신기 최고.
이건 근데 진짜 절대 못 맞춰.
절대 못 맞춰? 아, 그럼, 이- 그럼 힌트, 그럼 뭐예요? 알려줘.
연예인, 남자 연예인 이름이 들어가요.
그 누군데? 최최. 저 여자 연예인밖에 몰라요. <laughs> 남자 연예인에 관심이 없어서.
최애는
아,
네.
최애고, 차은우는 차은우다.
이거 해석해봐요, 그럼. 어떤 뜻일 것 같아?
최애는 최고, 차은우는 차은우다?
그러니까 이게 생기지 않았어.
차은우가 내 최애 연예인이라고 할 때 최최차차.
음.
그게 그때 생각나.
그런, 그런 뜻.
어. 패스. 아 진짜 이거 머리 아파.
그쵸, 이건 진짜 좀.
응. 딴 거, 딴 거. 아, 진짜 재밌다. 아 처음이야. 나 진짜 그런 거 주변에 쓰는 애들이 없어.
그래서 하긴, 뭐, 없겠죠.
뭐 아니 뭐가 뭐가 없는데. <laughs> 저 어이가 없네.
꾸안꾸.
꾸안꾸. 아 꾹 안, 앉아.
아니,
꾸안꾸? 꾹 안꾸?
솔직히 뿅망치 있어야 된다.
<laughs> 평망치로 때린다고?
어, 뿅망치 있어야 된다, 진짜.
와 나 진짜 꾸안 꾸안꾸 껴안꾸 꾹 안고 싶어.
아니, 아니. 꾸안꾸.
꾸안꾸 꿈 내 꿈. 아 어, 진짜 아직 나 꿈 안 꿔? <laughs> 죄송합니다.
정답은 꾸민 듯 안 꾸민 듯.
그게 꾸안꾸야? 와 미쳤다 진짜.
그래서 요새 그러잖아. 꾸안꾸 스타일.
진짜로?
응.
와 나 진짜 유튜브 하려면 진짜 많이 공부해야겠네.
그거 진짜 많이 공부해야 돼요.
어 꾸안꾸 꿈인도 안 꿔. 저 오늘 꾸안꾸
꾸안꾸 스타일. 그래, 그렇게, 그렇게.
딱 이제 꾸안꾸. 여자친구 생기면 자기야 꾸안꾸.
아, 이건 진짜 옛날 거.
어 그 옛날 거 해보세요.
어.
옛날 거.
복세편살.
복세편살?
어.
그 옛날 거요?
이건 솔직히 알아야 된다.
진짜로?
어.
나 진짜 내 모든 걸 걸고 <laughs> 처음 들어봤어. 복세편살.
복세편살.
복세 복 복세편살? 나 무슨 약간 그거 같아.
그 있잖아요.
그 약간 중국 영화에서 이렇게 나오는 그, 그 뭐지?
무슨 뭐지?
그 약간 기술 이름 복세편살.
복세편살.
복세편살?
맞춰보세요. 이건 줄임말이야.
줄임말? 복 복덩이가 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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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혀 아니야. 그 힌트. 저 진짜 처음 들었어. 진짜 하늘의 맹세코 처음 들었어. 복세편살. 내가 그런 말 있는지도 몰랐어.
복잡, 음,
아 복잡 복잡 복세편살? 복잡 새가 근데 복잡 그러니까 새까지 알려주면 안 돼?
복잡한 세상.
아 복세 복잡한 세상 편하게 살 수가 없다.
마지막 마무리가
<laughs> 진짜 아재같이 끝내. 편하게 편하게 살고 싶다.
복잡한, 음, 복잡한 세상 편하게 살자.
맞아요? 편하게 살자. 와 복세편살. 나 태어나 처음 들어봤어. 이거 진짜 처음 들어본 사람 많을걸?
이거 약간 진짜 많이 오빠를 오빠 같아.
아니요.
어, 뭐 나 같아. 나 맞출 수 있어.
응.
맞출 수 있어.
덕페이스.
덕 <laughs> 에? 덕페이스? 덕페이스요?
어, 턱페이스, 덕페이스.
덕 덕, 덕페이스, 덕페이스가 진짜 있어요?
덕, 덕페이스.
덕페이스? 더페이스?
덕.
덕,
덕이 뭔데요?
덕, 덕, 뭐 이게, 그러니까 이게 인덕.
아니, 영어로, 영어로 덕이 뭔데?
아, 그런 거 아니야? 그런 거 아니야? 아, 오리. 아, 오리 같은 얼굴?
응.
그 덕페이스?
그 나 오리가 생겼다고?
이게 그, 그 셀카 찍을 때 오리처럼 약간 입술 내밀잖아요, 사람들이.
음.
그래서 덕페이스라고.
음.
완전 투페이스님이시네요. 이건 솔직히 알겠죠? 이거 모르면 진짜 실망. 얼죽아.
얼죽아? 아! 아, 그거 진짜 들어봤어. 그건 진짜 들어봤어.
들어본 게 아니라 알아야죠.
아, 아니야. 얼굴. 아, 저, 저, 얼빠.
<laughs>
<laughs> 아, 나 진짜 모르겠어. 아, 근데 그건 진짜 들어봤어.
힌트, 카페.
카페? 카페? 얼마나 죽 때리고 있... 안, 앉아, 아니야?
어, 좀 신박했다.
마, 맞아. <laughs> 아, 심하게.
아니야, 틀렸어, 근데.
근데 심하겠어.
<laughs> 틀렸어.
심하겠어. 아, 나 마담 순간 기뻐할 뻔했잖아. 저는 진짜 한글을 사랑해요.
얼어,
그냥.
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.
아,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. 나 그거 들어봤다. 들어봤어.
들어보긴 했지, 모르잖아.
한 개 맞출 때까지. 자, 한 개 맞출 때까지 해볼게요.
못 맞춰, 집에 못 가, 그럼.
<laughs> 한 개. 아니, 나 한 개 맞출 수 있어요. 한 개 맞출 때까지. 진짜. 한 개 맞출 때까지 해볼게요.
아,
한 개 맞출 때까지. 와, 나 진짜 미쳤다.
비담.
비담! 비담? 그거 맞출 수 있을 것 같아. 힌트 주지 마. 비담. 비단? 잠깐만. 비담, 비담. 비가 오고, 아, 힌트. 제발 힌트 한번 주세요.
저.
본인? 비담? 본인이라고? 비담? 바보? 비담? 진짜 모르겠어.
네? 아, 진짜 못 맞추네. 비주얼 담당.
아, 아, 비주얼. 근데 왜 본인이 비주얼이야? 그러니까 못 맞추지. 장난하나, 진짜. 빡치게 하네.
오케이, 인정.
오케이?
반모.
다음 거. 반모! 알 수 있을 것 같아.
뭔데?
반모 알 수 있을 것 같아. 반. 반장 모임. 맞죠? 반장 모임.
아니.
반모. 아니야?
알려줘.
네. 아, 진짜 왜 이렇게 어려워?
반말 모드.
아, 반말 모드. 와, 미쳤다, 진짜.
반모, 존모. 존모는 뭐게요, 그럼? <laughs> 존모.
존모? 존모? 존댓말 모드.
응.
어, 오케이. 어, 내 씨, 순간 바보 같을 때 맞아. 그 정도는 맞출 수 있지. 센스 있지.
아, 자나쾌.
다른 거. 아! 그건 알아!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.
오, 맞췄다. 안녕히 가세요.
야, 행복해, 진짜. 저기. 좋아요와 구독. <laughs> 발음이 안 돼.